히브리서의 저작 연대는 AD 68년 무렵으로 추정되고 저자는 바나바 또는 바울, 아볼로 등으로 추정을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를 추정하는 이유는 저자와 수신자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편지 속에 저자가 디모데와 형제 관계를 밝히고 있고 편지의 수신자는 구약, 율법을 아는 사람들로 복음을 듣고 개종한 유대인들로 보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구약과 신약을 잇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담는 편지인 것입니다. 1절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소개하는 글로 시작하는 히브리서 저자와 수신자는 모두 유대인들로 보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에게 선지자를 통하여 수시로 때때로 찾아오신 분이고 여러 방법, 여러 모양으로 말씀을 해오신 분이라고 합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차례 찾아오셨고 그 백성들에게 자기의 메시지, 말을 전달을 했는데 선지자들을 거쳐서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선지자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존중할 때도 있었으나 대부분 때리고 죽였고 그 마지막 선지자가 칼에 목이 달아난 세례 요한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이 아무 죄도 없이 헤롯의 칼에 목이 베어 죽었을 때 유대인들은 침묵하는 모습, 비겁한 모습을 보이는데 예수님은 이 소식을 직접 접하신 것입니다. 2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고 합니다. 구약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만나고 말씀을 전하셨지만 그 마지막에는 모든 만물의 상속자로 정해진 분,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직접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킹제임스 영문 성경을 참조하시면 되고요. 킹제임스 영문 성경에서 In this last day라고 번역을 하고 있고 개역 개정 성경에서 이 모든 날 마지막에 라고 번역하고 있으나 앞선 1절과 문맥을 이어서 생각을 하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찾아오시고 말씀하신 것을 끝을 내었다, 마지막이다 라는 표현이지 세상의 마지막이다 라는 표현이 아닌 것입니다.
헬라어 성경에서 마지막에 해당하는 단어는 에스카토스인데 사전적 의미는 가장 높은, 최고의, 최후의, 가장 강렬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오심과 말씀 전하심은 이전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간접적으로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와 차원이 다른 가장 강력한 말씀이다. 극심한 말씀이다. 마지막 말씀이다. 직접적인 말씀이다 라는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해오셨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세상에 오셔서 직접 말씀을 하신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강조하려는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에 대하여 모든 만물의 상속자이고 모든 만물을 만드신 자였다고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강조하는 것, 말하고자 하는 것은 나사렛에서 태어났던 예수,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로서 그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 진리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히브리서 1장 2절에 보면 지금 이 모든 날 마지막 날에라고 시작하고 있지만 이 마지막 날은 종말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마지막 날은 선지자가 더 이상 간접적으로 말씀하는 구약의 시절이 마지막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겠다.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가르치시겠다라는 것이 신약 시대를 선포하는 히브리서 저자가 관찰한 바라는 거죠. 그래서 이 2절의 말씀은 지금 뭘 강조하는 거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땅에 오셔서 말씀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으니 다른 생각과 다른 말들을 이제는 잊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말씀하셨는데 지금도 예언을 하고 지금도 계시를 하고 이런 희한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는데 예언이 필요 없고 계시가 필요 없고 그리고 묵시가 필요 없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다. 그 말씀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서 저자의 의도라는 거죠. 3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다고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영광의 광채다 라고 말합니다. 그 본체 하나님의 형상이다, 사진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의 능력의 말씀은 모든 만물을 붙들고 있다, 유지하고 있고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단번에 씻어내었던 분이라고 부활 승천하셔서 높은 곳 지극히 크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극히 거룩한 분, 영광스러운 분, 죄를 사하시는 분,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신 분으로 소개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들을 제발 들으라, 다시 읽어봐라, 제발 듣고 깨닫도록 해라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모든 만물을 붙들고 있는 말씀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면 이 모든 진리를 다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더 이상의 계시와 더 이상의 교훈과 이런 것이 필요 없다라고 지금 히브리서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21세기에 새로운 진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교회도 창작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세상도 창작을 하고 있고, 그리고 사람들은 늘 새로운 진리를 찾으려고 늘 항상 엉뚱한 데 가서 이리저리 헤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만물을 붙드는 진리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마지막 말씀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그 말씀을 새겨 들으라 라고 지금 히브리서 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4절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셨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다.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상속했다. 소유했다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당시 천사를 숭배하는 이단들이 생겨난 이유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그 무엇보다 놀라운 말씀이다. 위대한 말씀이다. 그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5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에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라고 묻습니다. 이 말씀 구절은 천사 숭배를 하는 이단들이 출몰했던 당시 시대상과 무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천사 가운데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의 아들이다, 내가 너를 낳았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위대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놀라우신 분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지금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 궁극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이단들의 가르침에 제발 귀를 기울이지 말라는 거죠. 예, 쓰잘데기 없는 그런 가르침에, 헛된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장 귀한 말씀으로 다시 한번 되새기라라는 뜻입니다. 6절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계속 계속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보다 월등하심, 우월하심을 강조를 합니다. 천사 숭배하는 이단 놈들은 제발 그 입을 닥치라는 것입니다. 그 천사 숭배하는 그 이단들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속에 보내신 하나님의 맏아들인데 모든 하나님의 천사들은 그를 경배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교회가 헛된 세상의 지식과 그 다음에 세상의 자신의 판단과 그런 것들을 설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강론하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지겹도록 그 말씀만을 다시 한번 되새겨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의 불꽃으로 삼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에 대하여 말씀을 하셨는데 누가 그의 천사들을 영으로 부리고 그의 사역자들을 불의 불꽃으로 삼느냐고 묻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들을 자신의 메신저 영으로 부리시고 그의 사역자들을 불의 불꽃으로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사역자들, his ministers, 헬라어 λειτουργός로 집정관의 앞길을 비키게 하던 고대 로마의 하급 관리를 말하는데 오늘날 목사, 장관으로 일컫게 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하급 관리, 길을 비키시오 하는 이런 집정관의 앞길을 먼저 가는 그냥 뭐 경호원, 뭐 비서, 뭐 이 정도 되는 하급 관리라는 거죠. Minister, 장관, 오늘날에는 아주 영광스러운 목사로 칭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하급 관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가시는 길을 준비하던 하급 관리의 머리에 붙어있는 상징이거나 불꽃 정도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천사의 존재를 부정하지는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뛰어남, 월등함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천사는 미미한 존재이다. 명함도 못 내미는 존재이다. 라는 설득인 것입니다. 하급 관리에 머리에 있는 붙어있는 뭐 그냥 상징, 그냥 배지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이 천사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천사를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지 다시 한번 각성하라라는 뜻이죠. 8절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에 대하여 말하겠다고 합니다. 앞서 말한 천사와 비교하겠다는 것입니다. 오 하나님, 주의 보좌는 영원하다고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감탄을 하는 것입니다. 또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다, 의로운 홀이다 라고 말합니다. 킹제임스 영문 성경에서 scepter는 헬라어 랍도스, 지팡이, 막대기, 홀을 뜻하는 단어이고 왕의 막대기, 왕의 홀을 말하는데 왕이 아래 사람들에게 지시하거나 명령할 때 사용하는 물건입니다. 막대기, 이렇게 지시하는 막대기죠. 주의 홀은 의롭다, 공평하다, 정의롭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홀은 이렇게 그 임금의 홀을 한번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되고요, 사진으로. 오늘 시대의 왕의 홀은 판사들입니다. 판사들이 정의롭게 판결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기 입맛대로 결정합니다. 입맛대로 결정하는 게 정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너희들도 마음대로 했으니 나도 마음대로 하겠다는 것이 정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언제 어느 때에 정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혼탁한 시대를 살고 있어도 성도는 나의 욕심이 아니라 의로움을 선택해야 하고 손해를 감수해야 한다면 손해를 감수해야 정의가 있는 것입니다. 9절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고 합니다. 주께서는 의로움을 사랑하셨고 부정, 불법, 악함을 미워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즐거움의 기름을 부어 지명하셨다는 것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서 동류들로 번역하고 있지만 킹제임스 영문 성경에서 펠로우로 번역되고 있지만 헬라어 원문을 보면 메코도스, 참여자들로 번역하는 게 적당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기름을 붓는 그 자리에 있는 참여한 사람들 가운데서 뛰어나게 하신다, 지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세례 요한의 물세례를 받으셨으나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임하셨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 있어 분명히 구분되었다, 기름 부었다, 지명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구절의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동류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동급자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실제 단어들을 참여 이렇게 찾아보니 이 주를 동류보다가 아니라 실제로는 주를 그 참여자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10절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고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초에 땅에 기초를 만드셨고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셨다고 히브리서 저자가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나사렛 예수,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그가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위대함을 이렇게 히브리서 저자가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찬양하는 목적이 뭡니까? 예, 그의 말씀에 제발 귀를 기울이라는 거죠. 그의 말씀이 지금 AD 68년이 지났습니다. 68년 거의 뭐 100년이 이제 다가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점점 점점 등한히 하기 시작한, 벌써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 이렇게 강력하게 지금 주의 말씀만이 진리다. 주의 말씀을 가장 사모하고 주의 말씀만을 받들어야 된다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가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지금 다시 설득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진다고 합니다. 땅과 하늘은 멸망하고 소멸할 것이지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는 영존하시다, 영원하시다라고 말합니다. 땅과 하늘은 겉옷과 같이 낡아지겠으나 그리스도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 옷이 다 낡아지는 거 다 알고 있죠. 알고 있으나 그러나 주는 영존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는 영존하다. 무슨 말입니까? 주의 말씀을 영원히 되새기라는 거죠. 영원히. 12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다고 합니다. 땅과 하늘은 의복과 같이 접힐 것이다. 갈아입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지진과 해일, 쓰나미를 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땅이 접히고 구겨지고 홍수가 나면 산이 새 옷을 입듯이 그 땅 속에서 새로운 땅들이 드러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땅과 하늘이 계속 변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너의 예술품, 너의 인생도 이렇게 같듯이 너희의 믿음의 시간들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믿음의 시간들이 결코 망하지 않는다. 온 만물이 다 변하여도 너의 믿음의 시간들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라고 히브리서 저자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믿는 믿음은 영원하다는 히브리서 저자의 찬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술도 그리고 인생도 이렇게 길듯이 너의 믿음의 시간들도 길다, 영원하다라고 지금 이렇게 히브리서 저자가 찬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라고 시편 110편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편 110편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대망하는 가운데 시편을 기록하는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원수들이 발판이 될 때까지 보좌 우편에 앉아 있기만 하면 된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기록한 것입니다. 발등상은 왕자, 왕의 자리 앞에 놓는 발판인데 자리에 앉아서 다리를 올려놓으면 다리가 편안하게 되는 도구입니다. 이 비행기 타면 비즈니스석에는 이 발판이 아주 좋은 발판이 있죠. 자, 자신의 원수가 이 발판을 대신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원수가 사람이 엎드려서 그 발판을 대신하고 있는 거죠. 완전히 굴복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왕의 발등상 사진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대적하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적하는 악한 자들은 반드시 진멸된다. 발등상이 된다. 무릎을 꿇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다윗의 이런 감동, 감탄의 시를 인용하며 어떤 천사가 언제 이렇게 말했느냐라고 천사 숭배 이단들을 비난한 것입니다. 자, 어떤 천사도 이런 말을 하지 않았지만 누가 말합니까? 다윗이 말합니다. 다윗이 감동 가운데 이 놀라운 발견을 하고 있는 거죠. 원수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등상, 발받침대가 될 때까지, 완전히 굴복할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는 가만히 보좌 옆에 앉아있기만 하면 된다 라고 지금 이 다윗이 감동 가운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천사라는 것들은 이런 메시지를 한 번도 말하지 않았지만 다윗은 놀랍게도 이런 말씀을 이렇게 시편 감동 가운데 기록했다는 거죠. 다윗보다 못한 천사들인데 이런 천사들을 숭배하는 잘못된 이단들에 대하여 히브리서 저자는 맹렬하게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천사 숭배 이단이 오늘 한국교회는 없지만 카톨릭에는 있습니다. 죽은 성도에 대하여 성인, 복자라고 지칭하고 그들이 복을 줄 것처럼 받듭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빈다고 복을 받지 않습니다. 성인, 복자 숭배로 복받겠다는 것은 1세기 천사 숭배와 다를 바 없습니다.
14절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라고 질문합니다. 모든 천사들은 구원의 상속자가 될 성도들을 위하여 섬기는 영들이고 성도들을 섬기는 자들을 위하여 보냄을 받은 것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천사는 숭배할 대상이 아니라 성도들을 위하여 보낸 영일 뿐이고 성도들을 돌보는 사역자들을 위하여 보냄을 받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히브리서 저자가 맹비난하는 대상이 천사 숭배하는 이단들입니다. 천사 숭배하는 이단들인데 지금 오늘 이 시대에는 어떤 이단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는 교회가 우상이 되고 있죠. 교회를 숭배하고 있죠, 오히려. 그리고 사람을 숭배하고 있죠. 그리고 또 누구를 숭배합니까? 그러니까 기업을 숭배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주 재물을 숭배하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이 히브리서 저자가 오늘 이 시대에 히브리서를 다시 쓴다면 누구를 비난하겠습니까? 예, 지금 교회를 우상으로 만들고 있는, 교회당을 우상으로 만들고 있는 그런 자들을 맹비난할 겁니다. 지금 이 천사들도 그 당시에 천사들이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떠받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천사들은 한낱 성도들을 돕는 영일 뿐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근본적으로 성도들을 돕는 그런 물건이라는 거죠. 교회가 거룩하지 않다는 거죠. 실제로 교회를 숭배하는 사람들, 그리고 돈을 숭배하는 사람들, 뭐 국가를 숭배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어떤 정치인을 숭배하는 사람들, 심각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만물을 지으셨다 이렇게 감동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쫓으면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이 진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다라는 거죠. 모든 세상의 진리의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다라고 히브리서 저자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천사의 음성이나 하나님의 음성 같은 있지도 않은 가짜 음성을 찾아 헤매지 말고 히브리서 저자가 강조하듯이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성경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길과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함으로 구원 영생의 길에 들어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